뭐 주변에 괜찮은 여자가 없으니까 소개하기가 좀 그런데 이제 운동한다 그러길래 한번 물어보는 거야. 운동하는 애들은 그래도 착하고 의리는 있으니까.
착해도 그냥 아무나 막 하진 않죠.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내가 두 저기 뭐야 아직 이름도 잘 모, 내가 모르잖아.
아무나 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이름도 모르는데 소개해야 되겠다.
아, 컵 같은 거 있으세요?
뭐 하나 줘야 되겠다.
아,
부담 주고 그러려는 게 아니라 물어보는 거야 그냥.
아니요.
어떤가 해서.
어, 뭐, 뭐, 왜요?
어? 아니 아직 장가를 안 갔으니까. 나이가 많아.
꽂아주시는 거구나?
물어보는 거지. 이제 걔한테는 안 물어봤어.
아, 아, 그분이 먼저 마음에 있다 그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어. 어, 차 먹어, 먹어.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저도, 저도 아직은 뭐, 결혼할 만한 그거는 아니어서,
그래도 서른이잖아. 아유, 미안, 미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유, 새끼. 성질머리 하고.
서른이어도 준비가 안 된 서른이 있고, 그 준비가 된 스무 살이 있죠. 준비가 된 스무 살이 있고, 근데 여자애들이 일찍 가는 건 맞는데, 어, 그러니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그게 뭐야.
그러니까 약간 생각이 있었으면은 일찍 갔는데, 이제 아직까지 조금 생각이 없어서 지금까지 조금 그냥 일만 한 것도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뭐 서른이고 그러면 나도 이제 운동선수 출신이라.
아, 왠지 좀 떡대가 있으시더라고요.
어, 나 태권도.
예.
난 태권도 저기 어디야. 브라질도 갔다 오고 캐나다도 갔다 오고 대표 사범으로 갔으니까 나는. 나는 시범단. 운동 오래 했어요, 나는.
시범단, 시범단도 좋죠. 아, 무릎 안 아프셨나 보네요. 저도 주변에 태권도 하던 애들 많은데 무릎 아파서.
운동 삼십 년 했어, 삼십 년.
금방 관둔 애들 많아요. 무릎 아파서. 그, 몸 아파서, 뭐, 대학까지 생각을 하다가 못 간 애들도 많고,
난 대학교 태권도 전공했어.
음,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이제 아직 부모님이 계시니까 나는 이제 여기 있는 건데 부모님 이제 돌아가시면 난 캐나다 갈 거야. 캐나다 가서 체육관 차릴 거야.
아, 캐나다도 좋죠. 근데 외국이 좋은 것 같아요. 외국에서 많이 하더라고요. 또.
거기 젊은 애들이 이제 뭐 직업으로 하려고 하는 애들도 많고 또 운동으로 하는 애들도 있고.
외국이 좋아요.
그럼
호주로 가는 애들도 많고, 그냥 커피나 이런 걸로.
호주나 호주나 캐나다 이쪽이 제일 많아.
예. 아, 그래서 그분은 나이가 몇인데요?
나이 많아.
아. 아, 일단 그분은 준비가 됐다고 얘기를 하- 하는 거구나.
나이 많은데 이제
그러니까 약간 결혼할 준비가 됐는데 할 사람이 없어서
뭐 그렇지. 그러니까 뭐 주변에 괜찮은 여자가 없으니까 소개하기가 좀 그런데 이제 운동한다 그러길래 한번 물어보는 거야. 운동하는 애들은 그래도 착하고 의리는 있으니까.
착해도 그냥 아무나 막 하진 않죠.
그러니까.
네.
아, 그러니까 얘가 두 저기 뭐야 아직 이름도 잘 모, 내가 모르잖아.
아무나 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이름도 모르는데 소개하기 좀 그렇고 그런데 그냥 자주 보니까 한번 물어보는 거야.
그죠. 네.
어떤가. 근데 걔도 애가 착하니까. 근데 나이 차이가 많아. 열다섯 살 차이야. 서른 살이고.
아, 어, 되게 의외로 많네. 나는, 아, 난 또 되게 나이가 많네.
되게 착해. 근데 한 직장에서 십오 년 이상 하는 사람들은 없어 보통.
그러니까 근데 성향 자체가 그래 보여요. 약간 좀 순종적이고
걔네 형이 걔네 형이 주유소를 해가지고 동생이라고 데리고 가갖고 일을 시켰는데 돈도 안 주고 그렇게 일을 시킨 거야. 십오 년 동안.
착해, 착해 보여요. 그러니까 아- 아무 말도 안 하실 것 같아요. 누가 막, 막, 누가 막 뭐라, 어떻게 막 때려도 일, 뭐 어떻게 해도 막 안 하실 것 같아요.
엄청 착해. 그 주위에 이제 사람 만날 그 기회가 없었던 거야. 그래서 그래서 그 정년기를 놓친 거야.
일만 하셨을 것 같아요.
얘. 그래가지고 혹시나 내가 로마 로마 선팅 그쪽 아가씨들도 우리 청명이 보러 자주 오거든, 세 명. 거기도 한번 물어볼까 했었거든. 아, 거기는 아직 안 물어봤어.
아, 저도, 저도 아는 언니, 그 체육관 같이 다니는 언니가 여기 알더라고요.
아, 에이, 결혼 안 한 사람 있으면 소개 좀 해줘.
아, 결혼한 사람이에요. 결혼한 사람인데. 근데, 근데 제가 그분 성향을 잘 아는 건 아닌데, 그냥 그것을 알고 싶다를 많이 봐서 그런 건지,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하기 싫으면. 되게 착해.
그런 성향은.
왜?
저를 소개시켜준 거는 정말 좋은 거긴 해요. 지금 무슨 말인지는 알 것 같아요. 전 처음에 약간 좀 무시당하는 느낌이 들긴 했거든요. 근데, 근데 뭔지는 알 것 같아요.
그건 아니야.
뭐, 뭐냐면, 제가 봤을 때 그분은 여자 잘못 만나면 큰일 나요. 그럴 것 같아서 저를, 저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
아니, 저도 대충 뭔가, 예, 눈치,
아니, 되게 착하고, 여기 살아, 여기 그, 은행 아파트라고, 우리 집이, 우리 집 이사거든?
예.
바로 옆에 살아.
근데 그분이 진짜 여자 잘못 만나면 너무 착하셔서 다 퍼줄 만한 스타일이에요.
근데 밥도 자주 먹고 그래.
퍼주면서도 막 아무 말도 못하고 그럴 것 같아요.
맞아.
좀 걱정되긴 하네요.
착해.
그렇죠.
요즘에 세상이 무섭잖아.
저는 뭐 다 그런 건 아닌데 그것이 알고 싶다 많이 보니까 또 막, 아, 약간 그런 성향이면은 여자를 많이 조심해야 될 것 같기도 하다.
아유, 덥겠다. 아유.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너무 여리시고 너무 착하시고 또 퍼주는 스타일이실 것 같아서
맞아. 되게 엄청, 엄청 착하고 순해, 걔가.
또 순진하시고,
그리고 세상 물정을 잘 몰라.
예, 순진하시고 그러니까 좀 그거를 좀 조심해야 되실 것 같긴 해요. 약간 그런 의도로 얘기를 하신 것 같아요, 저한테. 저도, 저도 솔직히, 저도 거짓말 못 하거든요.
근데 걔도 걔한테도 물어봐야 돼.
저도, 예.
근데 중요한 거.
아니, 그쵸.
<laughs> 안 물어봤어.
아, 저도 그래서, 아, 저는 얘기하시길래 저는 뭐, 얘기가 된 건가 싶어가지고, 그분이랑.
아니면 주변에 좀 괜찮은 사람 있으면 언니, 언니.
그러니까 그 부분을 조심해야 된다니까요. 진짜, 우리가, 그러니까 소개시켜주는 건 좋은데, 그 여자가 속이고 만난다니까요.
그러니까 괜찮은 사람으로.
여자들은 그렇다니까요. 그걸 조심해야 하는 거죠. 저도 맘만 먹으면, 저도 맘만 먹으면은 뭐 아무만 떨고 돈만 받아갈 수 있어요.
그걸, 어- 그걸 어떻게 알아?
근데 여자들 조심해야 돼요. 저도 가끔 그런 여자애들 있어요. 얻어만 먹는 애들. 그러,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하라니까요. 그러니까 그런 걸 조심해야 된다니까요.
몰라.
내가 그게, 그게 좀 그래요.
주변에 있으면 주변에 있으면 얘기 좀 해줘.
그러니까 믿을 만한 사람 있으면은 소개를 시켜주는데 그걸 조심하셔야 돼요.
나이가 사십까지 괜찮아. 사십까지.
일단은 알겠어요. <laughs> 일단 알겠어요.
애는 나쁘잖아.
예.
괜찮아.
예, 예.